나의 고향은 이곳 목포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다. 부모님은 매일을 새벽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셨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에는 교사로 섬기셨다. 난 어릴 적부터 교회에서 가정에서 아버지의 설교를 듣고 자랐다. 따뜻하고 자상하신 부모님의 사랑을 받았기에 가난한지도 모르고 행복했었다. 그렇게 행복했던 우리 가정에 내가 고등학교 1학년 겨울 어느 날 큰 시련이 예고도 없이 들이닥쳤다. 아버지가 출근길에 교통사고를 당하시고 마지막 인사도 없이 우리 곁을 떠나신 것이다. 사고가 난 아버지의 차량은 마치 휴지 조각을 구겨놓은 것처럼 완전히 찌그러져 있었다. 그 안에서 고통받았을 아버지를 상상하니 나의 모든 원망과 분노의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었다. 하나님 따위는 없어. 하나님이 있다면 어떻게 우리 아빠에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하나님은 절대 없어 하며 장례 절차 내내 원망과 울분을 쏟아냈다. 그리곤 입관예배. 입관예배 때 난 다시 내 입으로 하나님을 고백했다. 아, 하나님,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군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빠를 지켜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하얀 수의를 입고 누워 계신 아버지는 마치 천사 같았다. 차의 형체는 알아볼 수도 없을 정도로 망가졌지만 아버지는 신체 어느 부위에도 상처 하나 나지 않으셨고 내장 어디에도 파열된 흔적이 없이 깨끗하셨다. 표정은 너무나 평온한 얼굴빛을 하시고 편히 잠들어 계셨다. 그렇게 나의 아버지는 내 가슴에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아버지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게 해주셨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은 공부도 바닥이며 그 어떤 것에도 흥미도 없던 내 인생에 꿈을 갖게 해주셨다. 인생을 이렇게 의미 없이 시간만 보내지 말자. 과연 내가 뭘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나도 잘하는 게 있긴 할까? 하나님은 여러 가지들을 생각하게 하셨고 어릴 적 교회에서 성탄 발표했던 장면이 떠올랐다. 내 인생에서 유일하게 칭찬을 받았던 순간, 교회에서 성극을 했을 때 바로 그때였다. 그래, 연극배우를 하자. 그때부터 내 심장은 꿈을 향해 뛰기 시작했다.
단 한 번도 연극을 본 적도 없는 나. 키도 작고 못생기고 특별한 끼와 재능이 없는 나였기에 정말 열심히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했다. 하나님, 저 연극배우 시켜주세요. 하나님을 위해서 무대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될게요. 그리고 기적처럼 그 길을 열어주셨다. 대학로에서 처음으로 두 발을 디뎠던 그 순간, 그때가 아직도 생생히 기억난다. 하지만 그곳 생활은 상상했던 대로는 아니었다. 치열했고 그랬기에 두려웠고 또한 음란하기도 했다. 난 그곳에서 버텨야 했다. 아니, 잘하고 싶었다. 점점 인간적인 욕심이 생겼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이곳까지 왔는데 점점 하나님이 배우라는 내 꿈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다. 흥청망청 음주, 흡연, 욕설 이런 것들이 예술이라고 생각했다. 내가 이 문화에 흡수되지 않으면 배우를 할 수 없을 것 같았다. 그래서 결심했다. 잠시 하나님을 떠나기로. 하나님, 이제 됐어요. 앞으로는 내 힘으로 할게요. 절 도와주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 방해만 하지 마세요. 하지만 약속해요. 딱 20대까지만요. 내 나이 30이 되면 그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게. 돌아갈 테니 절 죽이지만 마세요. 그리고 난 정말 열심히 살았다. 많은 오디션에 떨어졌고 많은 선배들에게 무시와 비난도 받았다. 그럴수록 이를 악물고 더 열심히 연습했다. 오히려 그들과 더 어울렸다. 드디어 내게도 무대에서 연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나기 시작했고 점점 배우로서 인정도 받고 관객들에게 박수와 환호도 받았다. 이제 난 연극배우가 되었다. 그런데 행복하지 않았다. 내일이 두려웠고 무대가 공포로 느껴졌다. 그리고 허무했다. 내겐 나의 속마음을 열어 보여줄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 나만이 알고 있는 너무나 타락한 내 삶이 있었기에 난 이 생활에서 도망치고 싶었다. 배낭 하나 메고 비행기 티켓 하나 들고 호주로 떠났다. 영어라곤 ABC밖에 모르는 나를 하나님은 그곳에서 2년을 살게 하셨다. 하던 일도 끊기고 가진 돈도 다 떨어져 일자리를 알아보기 위해 찾아간 한인교회. 그리고 첫 예배 목사님 말씀. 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그때 내 나이 만 30.
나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드디어 만났다. 나의 모든 인생을 필름처럼 보여주시며 미정아, 내가 너와 함께 있었어. 너가 힘들 때도 기쁠 때도 연극을 한다고 나를 떠나 있던 그 순간도 난 너와 함께 있었단다. 난 펑펑 울며 기도했다. 예수님, 전 죄인입니다. 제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했어요. 온갖 더러운 죄들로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 수가 없어요. 이런 저를 어떻게 합니까? 그런 내게 하나님께서는 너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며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될 거야 하시며 나를 안아주셨다. 사랑하는 내 딸아, 이제 내 안에서 자유하여라. 그리고 난 결단했다. 하나님, 이제 더 이상 내 맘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욕심을 채우기 위한 연극은 하지 않겠습니다. 눈물로 고백했다. 그런 내게 하나님의 음성이 내 마음에서 들렸다. 미정아, 너가 언젠간 나를 위해 춤을 추게 되는 그날이 있을 거야. 난 그날 이후로 대학로에 가질 않았다. 선교하기 위해 돈을 벌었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무언가를 배웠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고향인 이곳 목포에서 결혼을 하고 5살, 3살 귀염둥이 아이들, 나밖에 모르는 신랑과 함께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다. 사랑의 교회를 미리 예비해 두시고 나를 기다리신 하나님, 매주 예배 때마다 달콤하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행복 아카데미를 통해 매일의 내 삶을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 난 지난해 2학기부터 중학교에서 연극 선생님으로 수업을 하고 있다. 대학로를 떠나온 지 10년, 육아로 지쳐있던 나를 이제 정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느낀 그때 하나님은 또 내게 문을 열어주셨다. 여전히 난 부족한 게 많은 자이다. 미련하고 약해서 자꾸 넘어지고 실수도 한다. 하지만 두렵지 않다. 대장 되신 예수님이 내 손을 잡고 계시기에 또한 나의 인생을, 나의 꿈을 직접 만들어 가시고 우리의 약속을 완성시켜 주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계시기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